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 시대 김석훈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정감사 첫날인 어제 최대 격전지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대법원 국감이었습니다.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관례대로 기관장으로서 인사말만 한 뒤에 국감장을 떠나는 걸 허락하지 않았는데요. 추 위원장이 이석할 틈을 주지 않은 채 조 대법원장에 대한 국감 질의를 이어가자 국민의힘은 헌법 파괴라면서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약 90분가량 입을 꾹 다문 채 여야의 공방을 지켜본 조 대법원장은 정회가 선포되자 국감장을 떠났고 자정이 다 된 시각에 마무리 발언을 위해서 돌아왔는데요. 여권에서 제기한 한덕수 회동설을 적극 부인했습니다. 고성과 거친 발언으로 항의하는 야당 등 법사위 국감은 마지막까지 격한 충돌이 벌어졌는데요. 잠시 후 88은 정치토크에서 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자, 출발 서해안 시대 먼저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백은미 리포터.
네, 이번 주는 가방에 작은 우산 하나씩 챙겨 다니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약한 빗줄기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며 토요일 오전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주말에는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날도 부쩍 쌀쌀해지겠습니다. 화요일인 오늘도 촉촉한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40mm가 되겠습니다. 특히 전남 동부 지역으로는 오전까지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넉넉히 두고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 목포의 기온은 20도로 선선한데요. 한낮 기온 역시 비가 내리면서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 기온 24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낮겠고요. 강진과 완도는 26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해상으로도 비구름대가 지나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앞바다에서 0.5에서 1m, 먼바다에서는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마치 장마철처럼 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과 모레 목요일에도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이처럼 연일 가을비가 내리면서 날씨가 많이 서늘해졌습니다. 이럴 때 감기에 걸리기 참 쉽습니다. 특히 비가 올 때는 습도가 높은 탓에 세균이 잘 번식하고 기온 변화도 심해서 면역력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얇은 외투 꼭 챙겨 다니시고요. 젖은 옷은 빨리 갈아입는 게 좋겠습니다. 또 실내외 온도차를 줄여주고 환기를 자주 하는 등 습도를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시사맛집 출발 서해안
KBS 목포라디오의 출발 서해안 시대 생방송으로 듣고 계십니다. 국회 상황과 지역 현안 그리고 정치 읽어주는 남자 코너입니다. 팔팔한 정치 토크의 해남 완도 진도 지역구 민주당 박지원 국회의원 오늘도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많이 힘드시죠?
이거 비가 온다니까 큰일 났습니다.
<laughs>
내일 모레 16일부터 17, 18, 19 나흘간 해남 LPGA 대회 하는데 비 좀 오지 말라고 기도합시다.
예. 예. <laughs> 그래요. 어제 국정감사 때문에 상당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고.
네, 어제 오늘 새벽 3시, 1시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자정까지 끝내고, 네.
잠시 후에 국정감사 얘기를 좀 해주시고, 먼저 이제 긴 추석 연휴를 보내고 국정감사 이제 돌입하지 않았습니까? 지역에서 누구보다도 저 발로 뛰면서 지역 민심 잘 읽고 가셨을 것 같은데, 추석의 민심은 어떻게 파악하셨어요?
글쎄요, 이번 열흘간 완전히 해남완도 진도에 있으면서 특히 완도
네.
한 6가구 12분이 사는 그런 섬까지 한번 다녀봤어요.
네.
그런데 우선 금년에 나랑 농사가 잘 돼가지고 또 물론 깨시무늬 병도 생겼습니다만은 이 쌀값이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농민들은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고 또 김도 파종됐고 작년에 김값이 좋아서 금년에도 꼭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전복도 조금 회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시골 민심은 그러나 장사들이 안 되고 관광객들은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
해남완도 진도 다 미어 터져요.
네.
물론 목포도 그렇겠지만은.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 잘하신다.
네.
잘 도와라. 이러다가 윤석열 내란 세력 다시 나오는 것 아니냐 하는 걱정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내란 종식과 3대 개혁 열차는 이미 출발을 했는데 민주당이 또 이거 개혁 청산하지 못하면은 다음에 가만 안 둔다.
네.
이런 솔직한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저 의원님 국감 하시면서도 3대 개혁에 대한 열차가 출발했기 때문에 같이 탑승을 해라. 예, 이걸 강조를 하시고 하시던데. 예.
지금 국민의힘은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장동혁, 송언석, 이 장송 트러블 브라더스들은 지금도 윤석열 쫓아다니고 김건희 보호하고 내란 세력을 따라다니면은 이 나라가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자기들 지지를 못 받고 이번 내년 지방선거에 처참한 결과가 나올 겁니다.
네. 자, 국정감사 얘기를 좀 더 깊게 가보죠. 법사위 국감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조희대 대법원장의 증인 출석 문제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어제 나와서 인사말하고 좀 계시단 그저 들어가시고요.
예.
또 나중에 이제 참석을 하셨는데 어느 정도 그 조희대 대법원장의 참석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십니까?
우선 그제 조희대 대법원장이 불출석 사유서도 아니고 불출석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예, 예.
이때부터 이제 아마 추미애 법사위원장과 조희대 대법원장 간의 상당한 소통이 있었던 모양인데 어제 일단 조희대 대법원장이 출석해서 답변석에 약 100여 분 앉아서 7분 의원들의 질문을 듣고 나간 것은 대단한 성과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것을 잘 조정한 추미애 위원장의 정치력이나 리더십도 높이 평가합니다.
네. 그리고 직위원 판사의 윤석열 전 대통령 석방과 서울지법이요. 그 폭동 사태 등 사법부 태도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거론이 된 걸로 들었습니다. 어떤 얘기들이 좀 오갔는가요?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는 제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목포에도 그 어업지도선 직원 아니었어요?
공무원이요. 예, 예.
예. 이 관계로 지금 3년 반 동안 지귀연 판사한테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는 이해충돌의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체 법사위 국정감사나 법사위에서 언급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질문하신 것에 대해서 제가 답변하는 것은 부적절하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그래요. 그러면 외교통일위원회로 가보죠. 그쪽에서는 그 캄보디아에서 납치 고문 살해된 사건, 또 지금 그 오늘 광주권 뉴스를 보게 되면은 20대 광주권 청년이 캄보디아에서 잇따라 두절된, 연락이 두절된 그런 청년들이 있는가 봅니다. 두 명이 지금 실종됐다고 해서 광주경찰에서 광산하고 지금 북부경찰서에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 그 캄보디아 납치 사건 문제, 우리 국민에 대한 납치 사건 문제, 이거 상당히 심각한 지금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야를 막론하고 엄청나게 심각한 이런 문제입니다.
예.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지만은 죄송합니다.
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4개월 됐기 때문에 누구 탓하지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외교부, 국정원, 경찰 이렇게 정보가 어두웠을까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저도 아무리 집권 여당 의원이지만은 규탄에 마땅하다.
네.
그 잘못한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일부에서 캄보디아 주재 대사가 없다.
네. 예, 예.
미국이나 우리나 정권 초창기에는 전 정권에서 임명된 대사들을 전부 소환 조치합니다.
예.
그래서 아직 정부에서 캄보디아 대사를 임명하지 못했지만은 미국이 조셉 윤 대리대사를 급파하듯 우리 외교부에서도 빨리 캄보디아 대사를 임명하든지 또는 급파하든지 해가지고 수습 국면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
네.
대단히 잘못된 일이다.
네.
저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이 문제와 관련해서 대처할 수 있는 TF 구성 뭐 이런 것을 지시를 하셨습니다. 이제 발빠르게 좀 대처를 할 것도 같습니다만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당연히 지금 대통령께서도 이건 최대 관심사가 됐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대처를 지시하셨을 거고 발빠른 게 아니라 진짜 그냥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빨리 빛의 속도로 우리 청년들을 구해내는 그런 정부 조치가 있어야 된다고 촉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오늘 개최가 되는가요?
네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방통위 폐지 문제라든가 이진숙 전 위원장의 문제, 이게 이제 쟁점으로 떠오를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신가요?
어제 법사위에서도 제가 지적을 했지만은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은 MBC 이라크 파견 종군 기자 할 때는 제 몫을 했어요.
예.
저도 잘 아는 사이인데 그 후 그 1년의 방송 기자로서 방송국 경영자로서 방통위원장으로서 99가지를 잘못한 사람입니다.
네.
해악을 이 나라 언론에 얼마나 끼쳤다고 하면은 이제 조직이 개편돼서 해임이 됐지만은 아니 법원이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6번이나
네.
출두명령서를 받고도 출두하지 않으니까 체포영장을 발부했잖아요.
네.
서민들은 파출소에서 오라 해도 금방 뛰어가서 예 하고는데 이준석이 뭡니까? 6번 안 나오니까 체포영장 발부했는데 이게 또 풀어줘라 하고 또 법원에서 결정했다 하면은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은 대한민국 법원이고 풀어줘라 한 것은 미국 법원입니까?
예.
이게 사법부가 존경받지 못할 일을 하고 있다 하고 좀 따졌습니다마는 어떻게 됐든 이준석 방통위원장의 해약 행위에 대해서는 방통위에서 철저히 규명할 것으로 저는 기대합니다.
예. 네. 네. 그런가 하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른바 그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지휘고하를 막론하고 성의 없이 독자적으로 엄정히 수사하라 이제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이 문제도 상당히 심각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도 법사위에서 많이 따졌지만은 영등포경찰서에서 수사를 하다가 세관 관계가 얽혔잖아요.
네. 네.
압력을 받고 백해룡 경감은 좌천되고 수사를 못하게 한 영등포 경찰서장은 승진하고 그리고 많은 루머가 있습니다.
예, 예.
김건희, 최은순 모녀가 어쩌다. 그 루머를 제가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이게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어떻게 됐든 철저한 수사를 위해서 동부지검 임은정 검사장에게 의뢰를 했는데 그게 진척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그러한 보고를 받으셨겠죠.
네.
제가 짐작하기로는 알고 있기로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이렇게 국민적 의혹이 있고 인천 세관 등 이게 어마어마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걸 철저히 규명해라 하고 지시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래서 검찰과 관계자들은 철저히 수사해서 한 점 의혹 없이 국민 앞에 밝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지역 현안도 좀 살펴주시죠. 전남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앞서 조금 언급하셨습니다만은 깨씨무늬병 피해로 벼 재배 농가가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김민석 국무총리가 이제 장흥 찾아서 피해 현장 둘러봤고요. 김영록 전남도 지사가 송미령 장관에게 벼 전량 매입 이것을 건의를 했는데 지금 어제죠. 어제 그 2025년 쌀 수확기 수급 안정 대책을 정부에서 이제 발표를 하면서 전략 매입, 모든 벼에 대해서 깨시무늬병 피해 벼에 대해서 전량 매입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우리 농민들 한시름 놓게 되는, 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은 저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있고, 여보세요?
네, 예.
윤석열 정부에서 제가 상대를 해보면은 윤석열은 농어민, 서민에 대해서 애정이 없어요. 그런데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은 농민에 대한 애정이 많아가지고 작년도에도 해남의 벼멸구폐를 재해로 인정해줬고 배추 여러 가지를 다 도와줬어요.
예. 네.
그래서 깨시무늬 병도 지난 주말에 우리 이성욱 군의회 의장 등 해남 군의원들이 전체 답사를 하고 보니까 해남은 약 9%, 10% 정도가 피해를 받았는데 어떻게 됐든 이것은 재해이기 때문에 잘 정부에서 보상을 해야 된다.
네. 예.
또 보험도 되거든요.
예, 예.
그런데 김민석 장관께서 아마 장성을 방문했고, 네, 장흥을 방문했던가요?
장흥 방문하시고요. 예. 예, 예.
그리고 김영록 지사도 발빠른 대처를 했기 때문에 우리 해남군도 명현관 군수와 박지원이 노력을 해서 농식품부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좋은 보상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예. 일단 전량 매입하겠다고 발표를 했으니까요.
야, 그렇죠.
예, 정부 대책을 믿죠.
예, 예.
예. 그리고 이번 명절에도 어김없이 이어진 이 호남선 예매 전쟁, 이 소식도 이제 들으셨을 겁니다. 표가 없어가지고 이제 많이 애를 먹었는데, 이와 더불어서 경부선과 호남선의 KTX 그 속도 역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건 뭐 정치권에서 좀 나서야 될 사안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저도 수년간 얘기를 해왔지만은 반드시 개선돼야 될 게 오성으로 그 대전 경유를 하지 않고 직선으로 뺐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러면서 호남선은 길이가 짧아졌습니다.
네.
그런데 아직도 대전으로 뺑 돌아가는 길이로 요금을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호남선 사용자들은 돈도 더 내요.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열차 배차도 너무나 띄엄띄엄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한 불편을 겪고 있는데 이러한 문제가 개선되도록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촉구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철도 문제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여쭙습니다. 진도 지역에서는 진도 국민들이 고속철도 그 설치를 지금 촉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면서 그 결의대회까지 열었다고 들었거든요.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
글쎄요. 제가 민주당 대표할 때 이용섭 정책의장을 시켜서 목포역에서 해남은 육교로 그리고 완도 노화까지 다리로 연결돼서 노화에서 해저로 들어가서 추자 제주로 연결되는 목포 제주간 해저터널을 선은 그어놨어요.
예. 예.
그런데 진도군에서는 마치 또 제 고향입니다.
예, 예.
해남과 완도는 그 선을 고집하고 있고 진도에서는 목포, 해남 경유 진도에서 제주가 가장 가깝습니다.
예.
거리가. 그렇기 때문에 거기 진도로 와야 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됐든 저도 개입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KTX 시대가 해남완도 진도에 열릴 수 있도록 제주 해저터널 문제의 해결이 먼저 급하다.
네. 예.
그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곤란합니다.
<laughs> 그래요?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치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해남완도 진도의 민주당 박지원 국회의원 연결해봤습니다.
정보와 힘이 되는 뉴스.
기분 좋아지는 뉴스.
따뜻한 뉴스.
출발 서해안 시대.
굿모닝 뉴스입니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8시 50분입니다. 화요일 굿모닝 뉴스입니다. 서유진 리포터를 전화 연결합니다. 서유진 리포터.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첫 소식은요.
네, 전남도가 해상복지 정책을 확대해 섬주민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섬주민 1,000원 여객선 운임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예.
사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 전남도 연안해운팀 박영남 팀장에게 들어보시죠.
섬 주민들이 여객선을 이용할 때 육상 교통수단에 비해 비싼 요금을 부담해야 하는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 2021년부터 전라남도에서 전국 광역 최초로 도입된 해상교통복지 정책입니다. 그동안 섬 주민은 병원 진료나 생필품 구매 등을 위해 편도 4, 5만 원의 운임을 지불해야 했지만 1,000원 여객선 시행으로 1,000원만 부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임을 깎아주는 게 아니라 섬 주민의 이동을 복지로 보장하는 바다의 교통복지 정책입니다.
네.
지난해까지 전남 지역 143개 섬에서 연간 190만 명 이상이 1,000원 여객선 운임 지원 사업을 이용했고요.
예.
타 지자체의 벤치마킹이 이어지는 등 광역 단위 표준 모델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박영남 팀장입니다.
무엇보다 섬 주민의 교통비 부담이 크게 완화되었습니다. 목포에서 가거도, 여수에서 거문도처럼 먼 거리 구간도 동일하게 1,000원만 부담하면서 운임의 불균형이 해소되었습니다.
현재 여수 등 7개 시군 140개 섬 주민이 병의원 진료나 은행, 관공서 방문 등 일상이동에서 실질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용객이 꾸준히 늘어나면서 선사의 서비스 품질과 안전 수준도 함께 향상되고 있어 섬 지역 전반의 생활 기반이 한층 안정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는 선원 여객선뿐만 아니라 생활 물류비나 연료 운송비 등 섬 주민의 일상을 지원하는 해상복지 전반으로 확대해 나가고 주민들이 안전하고 안정적인 뱃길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여객선 공영제 도입을 정부와 계속해서 협의할 계획입니다.
네, 그래요. 앞으로도 뭐 다양한 해상복지 정책이 확대 추진돼서 우리 섬이 정말 행복한 삶의 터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굿모닝 뉴스는요.
네, 전남 도립도서관의 4층 유휴공간이 책과 문화, 사람이 어우러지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예.
어제 책 속에 전남의 미래가 있습니다를 주제로 문화마루 개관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문화마루는 북카페와 커뮤니티 공간, 체험 및 전시 공간으로 꾸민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총 사업비 33억 원을 투입해 약 2년에 걸쳐 조성됐고 지난달 4일 시범 운영을 거쳐 이번에 공식 개관했습니다. 전시, 공연, 체험, 커뮤니티 기능을 두루 갖춘 문화마루는 지역 작가 전시와 북콘서트, 작은 음악회, 그리고 오디오북 체험과 필사 프로그램 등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다음은 영암군 소식이네요.
네, 영암군이 국토교통부의 제4기 수소도시로 지정돼 2026년 사업 예산 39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수소도시는 주거, 교통 등 다양한 시민생활 분야와 산업 분야에 수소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곳으로 제3기까지 전국 12곳이 지정됐고 제4기 지정도시는 영암군과 청주시 2곳입니다. 수소도시 지정으로 영암군은 오는 2026년에 기본 계획을 수립해 2028년까지 수소에너지 기반 교통, 주거, 산업 인프라를 단계적으로 구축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나주시 왕곡면에 위치한 에코 왕곡마을이 10월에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선정이 됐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에코 왕곡마을은 마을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자원순환 녹색마을을 주제로 하고 있는데요. 농촌 환경을 보존하면서 로컬푸드를 활용한 브런치 뷔페와 계절별 농산물 수확 체험, 목공 체험, 그리고 업사이클링과 반려견 동반 힐링 캠프 등 다채로운 에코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을에는 숙박시설과 공동취사장, 교육실, 족욕장 등 다양한 부대시설이 조성돼 있는데요. 방문객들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네. 마지막 소식은 신안군 소식이죠?
네, 신안군이 보건복지부 주최 2025년 제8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성과대회에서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 2관왕을 차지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군은 최근 서울에서 개최된 이번 성과대회에서 기초자치단체 부문 우수지자체 선정과 함께 개인발전 분야에서도 장관 표창을 수상해 탁월한 보건의료 정책 추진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네. 예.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유진 리포터였습니다.
오늘의 지역 소식입니다. 전남도가 정부의 RE100 산단 조성에 대응하기 위해 기획전략본부를 신설합니다. 전남도가 10월 전통주로 참주가 생막걸리를 선정했습니다. 목포시가 근대개항기 목포를 배경으로 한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해남군 남창지구가 농촌공간 정비사업에 선정돼 생활시설 조성에 나섭니다. 신안군이 종자산업 기반구축 공모사업에 선정돼 수선화 종자 개발에 나섭니다. 전남 농업박물관이 농업문화유산 가치를 기록으로 남기기 위한 연구서를 발간합니다. 진도군이 출산가정과 영유아를 위한 복합공간인 출산통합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산림청 국립수목원이 진도군에서 일본 특산식물 갯꼬리풀 자생지를 확인했습니다. 해남군이 오시아노 관광단지 일대에서 전남 캠핑관광 박람회를 엽니다. 완도군이 노화읍에 예술치유 복합문화공간인 마음치유센터를 건립합니다. 오늘의 지역 소식이었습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올 추석 연휴에 강진군을 찾은 관광객이 지난해보다 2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강진군은 지난 8월에 종료가 된 반값 여행 이후에 지역 홍보가 계속 이어지면서 관광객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KBS 목포라디오의 출발 서해안시대 내일 이 시간에는 수요 현장 리포트에서 강진 지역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KBS 58분 날씨.